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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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본 어린이집 원장 이세나라고 합니다. 아이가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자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산본 어린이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산본 어린이집을 자랑하는 에이알 시스템이에요. 에이알 시스템은 가상현실을 도입하여서 아이들이 새로운 곳을, 새로운 많은 것들을 접목하게 되는 시스템인데요. 이렇게 어려운 것들을 새롭게 접근하다 보면 아이들의 자신감이 쑥쑥 길러지는 교육적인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린이집에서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어린이집은 우리 아이들이 흥미와 놀이 위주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달리꿈 프로젝트라는 프로그램을 도입했고요. 아이들이 하루 종일 신나게 즐겁게 놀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 거예요.
주몽이 고구려의 왕이 되자 스스로는 고구려의 왕비가 되었고 비류와 옹주는 고구려의 왕자가 되었지요.
역사 수업 재밌어요? 네. 얼마큼 재밌어요?
이만큼이요.
어렵지 않아요?
네.
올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이들이 바깥 활동도 많이 제한이 되어 있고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해요. 그래서 저희는 에이알을 통한 미술 활동으로 표현도 해보고 에너지도 소모시키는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이 긍정적인 사고방식도 가지고 몸을 이용하니까 에너지도 많이 소모하여서 부모님들이 많이 좋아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잠깐 꺼주세요. 자, 볼까요? 요거 스티커 하나 드릴까요? 앞에 활동했던 것처럼 오 점을 어디로?
다 있나요? 여기다
음, 맞아요.
가자.
오늘은 아이들과 배추 뽑기 행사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자연에서 느끼는 감사함을 느껴볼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집에서는 이런 체험 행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배추 가지고 뭐 할 거예요?
어, 어, 저는요, 된장찌개 해 먹을 거예요.
우리 이 배추로 김장을 하는데 이 배추가 김치가 되는 거 알아요?
네.
와, 그러면 우리 농부 아저씨들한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그럼 우리 농부 아저씨들께 감사합니다 라고 한 번만 얘기해 볼까요?
농부 아저씨 감사합니다.
아이들의 교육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저희는 영양사가 직접 짠 식단으로 친환경 위주의 재료로 아이들에게 신선한 식단을 제공하고 있고요. 매일매일 꼼꼼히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믿어주셔도 좋습니다. 저희는 다양한 교육을 통해서 감사함과 따뜻함, 배려하는 마음, 긍정적인 마음을 저희가 교육하고 있습니다. 밝고 건강한 놀이터 삼 번 어린이집에서 만나요.